오늘은 여기 푸키 빅사이즈 드래곤이라는 피규어를 개봉해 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 개밖에 없어서 개봉 안 하려고 했는데 아마 며칠 안에 피노키오 디무가 올 것 같아 가지고 크기 비교도 할 겸 개봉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요 뒤에 애들은 왜 꺼내놨냐면 이사 박스에 넣기 전에 한번 요런 아이들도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일단 오늘 푸키 팝마트 얘기하니까 안 그래도 팝마트 주식에 대해서 잠깐 검색을 해봤거든요. 팝마트가 지금 10년, 올해로는 이제 11년이 되네요. 소니엔젤은 올해 17년이 됩니다. 예, 17년 되고 요건 11년이 되는데 작년이 10주년 해가지고 피규어 난리가 났었죠. 아마 제가 요 개봉을 하면서 얘기를 할게요. 요거 먼저 넣기 전에 요거는 관절 인형으로 관절로 나왔던 몰리거든요. 요거는 개봉은 안 할 거라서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아이인지. 요것도 관절로 나왔습니다. 팝마트가 몰리를 참 사랑하는 것 같죠. 관절은 몰리밖에 없습니다. 이 팝마트의 시초가 아마 몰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 팝마트를 찾다 보니까 그냥 제품에만 대해서 저희가 어떤 신상이 나온다, 뭐가 나온다, 뭐가 나온다 하잖아요. 근데 팝마트가 보니까 작년 2020년 12월 달에 상장을 했더라고요. 상장을 해가지고 아마 첫날에 거의 홍콩 달러로 77달러까지 완전 급상승을 했어요. 했다고 나옵니다. 저도 검색을 했는 내용이기 때문에 검색해보시면 다 나와요. 네이버에. 77, 제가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77달러까지 올랐다가 이거 솔직히 저도 랜덤 피규어를 구입하지만 이거 사양성 진짜 심합니다. 이거 완전 도박과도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예 박스를 사버리잖아요. 항상 랜덤을 웬만하면 잘 안 사거든요. 정말 확실하다고 흔들어보고 느껴도 이거는 아닌 게 많기 때문에 항상 그냥 박스를 사는데 중국 관영 매체에서 이 팝마트를, 상장한 팝마트를 거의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아, 너희들은 도박이다 라고 했던 모양입니다. 도박 상품이다 라고. 그래서 주가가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주식이 1조 7천억 원이 날아갔다고 합니다. 중국 관영 매체에서 너희들은 도박 상품이다. 팝마트는. 중국에서는 요런 피규어를 사는 젊은 세대를 Z세대라고 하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Z세대에 도박에 물을 많이 들인다라고 두들긴 모양이에요. 그래서 하루 만에 1조 7천억 원이라는 주식이 날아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 저도 몰랐는데 이 팝마트 사장이 33살에 젊은 남자더라고요. 참 일찍부터 사업을 하셨네요. 저는 33살에 덕질을 했는데 그 사람은 이렇게 회사를 차려가지고 돈을 버셨네요. 짜잔. 푸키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팝마트가 상장하고 얼마 안 돼서 중국한테 두들겨 맞고 주식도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보니까 지금 2월 달이니까 최근에 홍콩 달러로 100달러 한 14,000원, 15,000원 정도까지 다시 올랐더라고요. 처음에 상장하고 막 상한가 치고 했을 때가 77달러 홍콩 달러였는데 지금 100달러까지 올랐다고 하니까 중간에 두들겨 맞고도 이렇게 한국이면 어디서 사주는 해외에 알리에서 얘네들이 마케팅을 잘한 것 같아요. 해외에서도 구입을 많이 하고 해서 주식은 좀 많이 올랐나 보더라고요. 저는 주식 안 합니다. 주식으로 예전에 거의 망했기 때문에 주식은 아예 안 합니다. 주식 안 하고 그냥 피규어 덕질합니다. 통장에 돈 안 놔둡니다. 무조건 삽니다. <laughs> 진짜일까요? <laughs> 하여튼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무섭네요. 하여튼 33살에 이 팝마트 사장, 아마 계속 흑자, 계속 적자를 보다가 2017년 정도부터 순이익으로 돌아섰다고 하는데 아마 그맘때쯤에 국내에 팝마트 코리아라는 드림즈 사장이 팝마트 코리아까지 열고 그리고 국내에 수입을 굉장히 많이 했을 거예요. 2017년에. 그때 오프라인이라든지 최근에는 자판기까지 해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있다고 합니다. 팝마트 사장도 벌겠죠, 당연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아는 동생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그냥 대충 흘려드렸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아마 12월 달에 그렇게 두들겨 맞고 이거는 12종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아마 10 그런 거 두드려 맞았다고 해갖고 뭐 회사가 망하진 않겠죠. 중국에서는 줄 서서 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들을. 아마 그래가지고 최근에 요거는 한국 코리아로 해가 장고로 해가지고 나왔는데, 장구로 해갖고 나왔는데, 아마 작년, 아니 올해부터 해가지고 이상하리만치 요런 식으로 개별 패키지가 많이 나왔거든요. 푸키며 디무며 난리 날 정도로. 그렇다고 걔네들이 싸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 같으면 이런 부품이라든지 특별판에서 한정판에서 3만 9천 원을 받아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도 사고 싶었지만 안 샀는 제품들이 많아요. 디무 제품들 10주년이라든지 이것저것 국내의 쿠팡과 비슷한 그 회사와 또 콜라보 했는 제품들 이런 게 다양하게 많이 나왔던데 사고 싶으면 다 샀겠죠. 근데 그것도 개당 중국 타오바오에서는 12,000원, 15,000원 이렇게 해도 한국 넘어오면은 기본 3만이 넘잖아요. 얘네들 배송료라든지 이것저것 풀미 붙었는 거 하면. 그걸 보니까 얘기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렇게 이 도박 상품으로 두들겨 맞고 난 뒤에 이렇게 개별 패키지로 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더 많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가격 소비자만 솔직히 안 좋죠. 이 개별로 해가지고 나오면 100% 국내에서도 이번에 푸키 꿀벌 나오는 것도 그게 글로벌 팝마트에 32달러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국내에도 39,000원 정도 들어온다고 보는데 아마 국내에도 조만간 억수로 적은 수량이 풀릴 것 같아요. 근데 그 디자인은 분명 개별로 한정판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뻐요. 근데 저는 충분히 이 팝마트에서 그 개별로 넣는 꿀벌도 봄 시리즈라든지 동물 시리즈로 해서 한 박스에 한 개가 들어가는 11,000원짜리 제품으로 나와도 될 만한 팬더나 이런 것들 그 동물 시리즈로 해서 11,000원에 나와도 될 법한 퀄리티라고 보거든요. 근데 아마 두들겨 맞고 개별로 뿌렸는지 아니면 개별로 해서 수익이 더 많이 남는지, 소량으로 뽑고 많이 남겨 먹겠다 이거죠. 이런 얘기를 해도 저는 또 사겠죠. 저 글로벌에 남아있어도 저는 아직 구입을 안 했습니다. 그냥 품절이면 품절이고 국내에서 살 수 있으면 사는 거고, 이제 피규어 수집의 마음을 조금씩 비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사진 않습니다. 집에 놔둘 데도 없어가지고 지금 환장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집을 100평짜리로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laughs> 진짜 덕질의 최종 목표는 정말 큰 집으로 가는 거인 것 같습니다. 집이 좁아서 수집을 못하겠어요. 환장하겠습니다. 요거는 요 필름이 있다는 거는 목이 움직인다는 거, 목이 빠진다는 거죠. 목은 제가 지금 힘껏 빼고 있는데 안 빠지네요. 돌아가기는 돌아가고 빼면 될 것 같습니다. 드래곤도 제가 팝마트에서 주문 딱 하고 나니까 품절이 뜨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한지. 주문 후 품절은 진짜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제가 마지막 제품을 get했습니다. 아마 팝마트 그 뭐시기냐, 저 항상 까먹는데 그 오프라인에는 아마 재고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나온 지는 좀 됐는 건데. 하여튼 요애는 크고 묵직합니다. 전체적으로. 드래곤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하여튼 꼬리도 이렇게 있고, 피노키오 오면은 아마 피노키오가 모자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 더 클 것 같긴 하네요. 사이즈가. 그거 피노키오 도착하면 피노키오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 되면 요 아이들, 관절 아이들도 한번 개봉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